그 자리는 새로운 귀도가 채운다.
뭐라고요? 대체 누가?
현의 잠재력을 뛰어넘는 퇴마사가 있다.
직접 확인해주지. 네가 얼마나 큰 잠재력을 가졌는지.
어서 불길을 잡아야 해! 아무리 쏟아부어도 불이 약해지질 않습니다.
왜 이러는 거지? 이 정도면 큰 불은 잡혀야 하는데.
큰일 났어! 다들 이것 좀 봐! 요즘 원인을 알 수 없는 산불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대. 게다가 소방관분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불이 꺼지질 않는다나 봐.
진짜? 그러다 주변 산까지 전부 다 타버리면 어떡하지?
아니야, 이게 다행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불이 주변으로 번지지는 않는데.
어?
어? 불이 꺼지지도 번지지도 않는다고? 뭔가 이상하지 않아?
그치? 그래서 내가 현장 사진들을 자세히 살펴봤는데,
어? 뭐가 있잖아?
응, 산불 현장 사진마다 전부 이 괴물이 찍혀 있었어.
아무래도 직접 현장에 가보는 게 좋겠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불씨도 사라졌어.
이게 정말 귀신 때문에 불이 난 거라면 분명 가까운 곳에 그 녀석이 있을 거야. 내가 살펴볼게. 어디 있지? 어? 저게 뭐야? 신비야!
저 녀석이 바로 화재를 일으킨 괴물인가?
이게 뭐야?
얘들아!
소방관 아저씨?
설마 저 소방관이 여기에 불을 낸 범인이었던 거야?
어? 저 문양은 게다가 고스트볼까지?
나 혼자 상대하기는 힘들어. 도와줄 사람이 필요해.
이런 한 마리를 놓쳤었네. <laughs> 아니 뭐 마저 잡으면 되지.
예, 애들이 위험해. 어서 같이 출발하자.
너 정체가 뭐야? 너도 내 고스트볼을 노리는 거지?
아, 뭐 그럴 수도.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는 건 바로 최강림이야.
뭐라고?
있잖아, 왜 저 도깨비를 놔줬을 것 같냐?
안 돼, 신비야. 강림이를 데려오도록 우리의 미끼로 쓴 거였어.
하리한테서 당장 떨어져!
아, 왔어. 너 생각보다 되게 성질이 급하네.
조심해, 강림아. 저 녀석이 노리는 건 바로 너야.
너였구나. 내 주위를 맴돌고 있던 게 대체 왜 이런 짓을 벌인 거지?
아, 뭐 그냥 너랑 한번 제대로 붙어보고 싶었거든.
이게 무슨 짓이야? 친구들은 놔줘!
이 정도는 해줘야 네가 진심으로 싸울 것 같아서 말이야. 네 그 잘난 잠재력 한번 보자고.
뭐라고?
네가 날 이긴다면 친구들을 구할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만약 네가 진다면 친구들은 뜨거운 화염 속에서 전부 다 사라지겠지. 자, 최강림, 어서 덤벼봐! 야, 고작 이거라고?
이럴 수가, 강림이가 밀리고 있잖아.
영속의 불!
진작 그렇게 나와야지. 귀도식! 운이 없는 놈! 잘 보고 있어. 진짜 강한 게 뭔지 보여줄게.
안 돼, 강림아! 정신 차려! 일어나, 강림아! 어? 제발. 네가 전부 이겨낼 거라고 했잖아!
최강림, 잘 가라! 이건 또 뭐야?
이제 포기해. 넌 날 이길 수 없어.
웃기지 마. 전부 다 지워버리겠어! 소환 크라와이번!
영속의 불!
아니! 안 돼. 이럴 수는 없어. 나는 누구보다 더 강해야 해. 내가 제일 강해야 한단 말이야!
이제 그만해. 어떻게 해도 결과는 마찬가지야.
웃기지 마. 난 너 따위랑 비교할 수 없는 최강의 귀도야.
설마 고스트볼을 또 쓴다고?
역시 고스트볼이 폭주해버렸어.
폭주?
저 녀석은 하루 동안 벌써 여러 번 귀신을 소환했잖아. 저렇게 고스트볼을 마구 쓰면 흑화해서 스스로 귀신이 돼버린다고.
어리석은 자, 결국은 최강림, 그대는 관문을 통과했소.
도대체 이게 다 무슨 상황이야?
모르겠어.